안녕하세요. 청약전문가 베니아입니다. 오늘은 감일푸르지오 마크베르 무순위 청약 경쟁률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순위 줍줍에 대해서 영상을 올려드렸을 때 어떻게 신청하는지 알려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청약홈이라는 사이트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다만 공인인증서를 등록하셔야 신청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작업을 미리 해두시길 바랍니다. 청약 일정 및 통계, 분양정보, 경쟁률, 무순위 잔여세대 탭에서 감일푸르지오 마크베르 경쟁률을 누르시면 다음과 같이 경쟁률을 보실 수 있습니다. 모집세대 2건의 총 접수 건수는 57만 7,500건이고요. 경쟁률은 28만 8,750대 1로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핫한 단지고 청약 자격 자체가 완화되어 있기 때문에 높은 경쟁률이 나올 거라는 것을 예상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가장 핫했던 몇몇 단지와의 접수 건수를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있었던 DH 퍼스티어 아이파크의 무순위 공급 경쟁률이었고요. 접수 건수의 합으로 100만 건이 조금 안 되는 건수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있었던 흑석자이 무순위 경쟁률을 보면 접수 건수가 82만 9천 건이 들어왔습니다. 그때와 비교하면 조금 더 작은 경쟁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공급 세대는 두 세대지만 예비자가 500%에서 실제로 10세대를 더 뽑거든요. 그러면 두 세대 플러스 10세대를 합쳐서 12세대로 나눠본 값이 실질 경쟁률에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로또 청약이라고 할지라도 단 며칠 만에 계약금 1억 원가량을 준비해야 되는 부분 때문에, 그리고 혹여 계약금이 있어서 계약한다고 할지라도 취득세가 중과되는 다주택자분들 입장에서는 실익이 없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예비자 번호까지 충분히 뒤로 밀려서 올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청약을 넣으신 분들 자체가 오랫동안 준비해서 넣은 청약이 아니라 되면 좋고 아니면 말고 라는 마음으로 넣는 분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정말 운이 좋게 당첨이 됐다 할지라도 계약금이 부족하다거나 내지는 취득세 중과가 된다거나 가족의 반대가 심하거나 막상 현장에 가봤더니 내가 생각한 것보다 부족한 부분이 있다거나 마음에 들지 않는다거나 여러 가지 이유로 계약을 포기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이 생깁니다. 아무리 로또 단지라 하더라도요. 그렇기 때문에 예비자 번호까지 올 수 있다라고 생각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몇몇 분들께서 누가 그걸 포기하겠어, 말도 안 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생각보다 그런 경우가 꽤 많습니다. 수강생분들 많이 만나면서 미리 준비하지 못한 부분들로 인해서 포기하는 부분을 상당히 많이 봤고, 드러나지 않는 이유는 사실 좀 민망하죠. 당첨된 건 좋은 소식인데 포기를 했다는 게 남에게 알리기에 썩 기분 좋은 소식이 아니죠. 나도 마음이 쓰리고. 예비까지 올 수 있다는 것은 제가 그간에 경험한 통계를 가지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열린 마음으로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접수를 했고 4월 12일 날 발표입니다. 이 남은 4일 동안 여러분들이 할 일은 좋은 꿈을 꾸시면서 편안하게 있으시는 겁니다. 당첨자 발표가 되고 나서 계약까지 딱 일주일을 주기 때문에 생각보다 여유로운 시간이 아닙니다. 정당 당첨 내지는 예비번호를 받으신다면 바로 현장 가보시고 자금 계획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또 기억하셔야 할 부분이, 당첨자는 동호수가 정해집니다. 예를 들어서 1등이 14층을 받았어요. 2등이 23층을 받았어요. 그 다음부터는 예비 1번이겠죠. 그 다음에 예비 2번, 3번 이런 식으로 나갈 텐데, 만약에 1번하고 2번이 어떠한 사유에 의해서 포기를 했어요. 그래서 예비 1번을 받으신다면 이분이 현장에 가시겠죠. 현장에 가시면 이때는 이 남은 동호수 중에 하나를 고를 수 있는 선택권을 줍니다. 만약에 두 개 다 있으면 어떤 거를 할지 정해놓고 가야 한다는 거죠. 고민할 시간을 많이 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현재 공급되는 동호수는 84B에 105동 1403호와 105동 2302호가 있고요. 분양가는 5억 5천에서 5억 7천입니다. 오리지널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계약금은 20%고요. 잔금 80%는 5월 24일까지 납부하시면 되는데요. 그리고 정당 당첨은 4월 19일 날 계약을 한다고 써있는데, 예비 입주자 동호수 선정 및 계약 일시는 추후 통보 예정입니다 라고 써있죠. 그리고 현금 수납은 불가하며 즉시 계약금을 이체해야 계약서가 발행된다고 써있습니다. 이 예비번호는 급박하게 돌립니다. 제가 예비번호를 받았는데 그 전날 밤에 전화와서 다음날 계약을 할 수 있는데 오실 거냐 확답을 달라 하는 거예요. 일단은 간다고는 의사 표현을 했는데 짧은 시간 동안 고민해야 할 것들이 많다 보니까 머리가 너무 아팠던 기억이 납니다. 오전에는 예비 1번, 오후에는 예비 2번, 내지는 하루 동안 예비 1번에서 2번, 3번, 4번까지 할 수도 있습니다. 부동산을 처음 취득하시는 분들, 사회초년생 입장에서는 5억짜리 부동산을 계약한다는 게 어려운 부분입니다. 남의 얘기구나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런 일이 나한테도 벌어질 수 있겠구나 라고 미리 예습하시는 차원에서 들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2호와 3호가 똑같이 타워형으로 배치되어 있고요. 만약에 두 개 다 남았다라고 하면은 고민이 될 수 있겠죠. 둘 다 모두 좋은 동호수인데요. 14층은 자녀방이 도로를 바라보고 있다는 부분이 개방감도 있고 쾌적한 부분이 있어서 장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23층은 자녀방이 단지를 바라보고 있긴 하지만 고층이라는 부분이 장점일 텐데요. 만약에 저한테 하나를 고르라고 한다면 저는 층이 높은 23층을 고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타워 중에서도 조금 더 높은 층을 고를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감일푸르지오 마크베르 무순위 줍줍 경쟁률 같이 공부해 보았습니다. 남은 기간 동안 여러분들 좋은 꿈 꾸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이번 영상과 같이 돈 되는 단지 누구보다 정확하고 빠르게 가치 판단해서 영상을 전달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고, 네, 당첨자분들, 예비 당첨자분들 있으시다면 댓글로 내지는 제 메일로 연락 주시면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